안녕하세요. 오늘의 현장입니다. 오늘의 현장은 천안 목천에 있는 신계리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. 합성목재 플러스 메쉬 외문, 그 다음에 메쉬 문 높이는 이 미터입니다. 쌍문이고요. 합성목재 기둥이 그래서 육 인치로 왔습니다. 전부 다 맞게끔 할 거고요. 일단은 여기는 철거를 다 해야 됩니다. 이 바깥쪽으로는 높이 천팔백 합성목재 진밤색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쭉 가서 철거를 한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디귿자로 높이 구백 메쉬 시공을 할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철거를 먼저 하고 작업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공이 끝났습니다. 높이 천팔백 합성목재 가림막이었고요. 전면부는 다 막고 대문도 다 막았습니다. 대문은 높이 이 미터에 폭 삼 미터 쌍개형 대문입니다. 이쪽 입구 들어가는 바로 측면은 간격을 좀 줬고요. 그리고 대문하고 그 옆은 다 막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이쪽 마트 통로인데 마트 옆길도 전부 다 이렇게 막아줬습니다. 막아줘서 완벽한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게끔 시공이 잘 되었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